치마 벗고 올라가는 경험 처음 해봤어요. 근데 그날 이제 기획이 뭐였냐면 여자인 척하고 돌아와가지고 모에모에 큐 할 때 남자 목소리 내기 기획이었거든요. 아, 이번 일본 여행 진짜 좀 많이 피곤했어. 날씨 이슈가 제일 컸지? 제일 더워가지고. 갈 때는 좀 나쁘지 않았는데 날씨를 아침에 보니까 막 삼십구 도인 거야, 도쿄. 에? 삼십구 도야? 그래서 일단은 뭐 그래도 가야 되니까 딱 비행기를 타고 비행기 내리자마자 더위를 느낀 다음에 아키하바라를 바로 갔습니다. 근데 그 사랑하는 여자아이를 만드는 방법 책을 전부 다 사고 헤드스파를 갔는데 감귤이가 예약을 좀 안 알아보고 대충 예약한 거야. 아, 그래가지고 머리를 감겨주는 데인 줄 알았는데 머리를 감겨주는 데가 아니라 그냥 머리만 마사지하는 데더라고. 아, 그래가지고 아, 큰일 났네. 잘못 예약했네 하고 딱 봤는데 너무 기분이 좋은 거예요. 그래서 봤다가 잠들었음. 호텔 가가지고 아 이제 내일 뭐하지? 아 딱히 뭐 하고 싶은 것도 없고 이미 책도 샀고 뭘 해야 재미가 있을까 하다가 내가 또 이제 비상용으로 세라복을 챙겨왔거든요. 아 그래 좀 유튜브 촬영용으로 세라복 입고 일본 여행하기 콘텐츠나 찍어야겠다 하고 요코하마 다녀왔거든요. 그 막상 밖에 돌아다니니까 죽을 것 같은 거예요 진짜. 하, 이건 진짜 열사병으로 쥐도새도 모르게 쓰러졌다가 병원 실려갔는데 세라복 입고 쓰러진 외국인 남성으로 뉴스 나오면 안 되겠다 해가지고 바로 그냥 호텔로 다시 돌아왔거든요. 열사병으로 쓰러진 세라복 입은 사람 병원에서 막 남성으로 밝혀지고 심지어 외국인 이러면 좀 그렇잖아. twitter에다가 올렸죠 사진을 아마. 와 좋아요 무슨 천몇 개나 눌렸냐? 레전드네요. 이렇게 웃고 갔습니다. 이거는 원래 버릴라 했던 씬인데 어, 뭔가 좀 잘 나와가지고 그냥 올려봤습니다. 바람 많이 불었어. 아, 나 이때 치마 입고 있었거든요? 치마 벗고 올라가는 경험 처음 해봤어요. 진짜 바람 개 많이 불었거든. 진짜 처음 당하면 개 수치스럽던데요 진짜. 깨앗하면 치면 되느냐고. 깨앗은 안 하고 그냥 내렸습니다. 아, 근데 색감은 진짜 예쁘게 잘 나오더라. 확실히 세라복은 어? 흰색, 남색, 빨간색이 정석이다. 야 색감 지리더라. 세 번째 날이 좀 레전드인데 내일은 진짜 뭐하지 하다가 좀 머리를 쥐어 짜내가지고 그래 왔으면 영상이라도 많이 남겨야지. 그래서 일단 내가 하나를 뭐 예약을 했거든요. 근데 내가 예약을 미스한 거야. 아 이게 원래 그 예약이 전날 여섯 시 마감이거든요. 근데 내가 새벽에 그걸 예약을 한 거야. 그래가지고 아유 안 되겠다 안 되겠다 하고 일단 예약을 했는데 나 아침에 예약 완료 문자가 오더라고. 그래가지고 한 열 시에 갔는데 갔는데 사람이 없는 거예요. 수요일 열 시가 아니라 목요일 열 시에 예약을 한 거야. 급하게 이제 그 일본 사는 친구한테 카톡해가지고 여기다가 전화해가지고 이거 예약 좀 바꿔달라고 하면 안 될까 해서 친구가 해줬습니다. 그래서 남는 시간 동안 메이드 카페에 갔습니다. 오픈 시간에 가가지고 손님이 나밖에 없던 거야. 그리고 이제 여자 목소리 내면서 아 메이드분 여기 있는 분들 너무 귀여워요 하니까 규리 공주님도 귀여워요. 약간 여러 <laughs> 화기애애하게 얘기했거든요. 근데 그날 이제 기획이 뭐였냐면 여자인 척하고 돌아와가지고 모에모에 큐 할 때 남자 목소리 내기 기획이었거든요. 갑자기 좀 그 뭔가 떨리는 거예요. 아니 지금 분위기 존나 좋은데 아예 지금 분위기 존나 좋은데 어떡하지 막 이러면서. 처음에 이제 메론소다가 나왔어요. 난 그때 마음의 준비가 안 돼 있었거든. 그래가지고 이때는 그냥 그 여자 목소리로 아 뭐해 뭐해 키웅 하고 얘기 많이 하다가 오므라이스 시간이 왔습니다. 나 그래도 이번만큼은 진짜 해야 된다. 그래가지고 이제 주문을 걸자고 하는 거여서 내가 자, 잠깐만 기다려달라고 한 다음에 이제 이제 다 같이 하는 거예요? 오이시카나레 뭘 뭘 큐 하고 소리 질렀거든요. 갑자기 뭐 매니저분 있더니 막 오 스고이 한 다음에 둘이 갑자기 주방으로 들어가는 거야. 그 다음부터 주방에서 안 나왔어요. 그 다음에 이제 시간이 돼가지고 예약한 데를 갔는데 아 일단 내가 거기서 뭐 했는지 잠깐만 보여줄게. 이런 거였습니다. 근데 여기가 일반 스튜디오가 아니라 여장시켜주는 스튜디오거든요. 나 이제 들어가니까 여장한 지 얼마나 됐어요? <laughs> 딱 물어보더라고요. 그래서 내가 변명을 좀 했거든요. 아, 저, 저는 여장하는 거라고 생각하지 않아요. <laughs> 머리 좀 길고 귀여운 옷 입는 걸 좋아한달까? 이러면서 약간 좀 변명을 했거든. 아무튼 그래가지고 이제 옷을 고르는데 아니 거기 조금 오버한 게 뭐냐면 바니걸을 빌려주는 게 있더라고. 바니걸도 빌려주고 아니 그 속옷도 빌려줘요. 근데 내가 속옷은 안 입는다 했거든. 그러니까 아래 속옷은 사야 되고 위에 거는 그냥 빌려준다 하더라고. 그 손님 필요하냐고 그래가지고 아, 아니요 필요 없어요 하고 <laughs> 그래서 그건 안 빌렸습니다. 어. 질문 들었잖아. 언제부터 여장했냐고. 아 진짜 이 말 들으니까 살짝 좀 그 현타오더라고요. 아니 내가 진짜 왜 이렇게 됐지. 아, 나 방송 시작할 때까지만 해도 이런 적 없었는데. 그래갖고 촬영 끝나고 시부야 가서 지르기 시작했는데.
처음 또 여장 스튜디오 플러스.
어 진짜 괜찮은데? 근데 진짜 규리 원래 그 메이크업 강의 받을라 했잖아. 자격증 딸라 했잖아. 진짜 약간 좀 연기하면 되지 않을까? 그때쯤 되면 장난감 메이크업 안 하지 않냐고? 아니 회사원들도 온다는데요? 삼십 대 사십 대? 내가 얘기 많이 했단 말이야. 막 손님들 많이 오냐고 그러니까 막 삼, 사십 대 그 직장인들 퇴근하고 온다는데? 근데 사실 이제 그걸 하는 사람은 뭐 그런 분들이 뭐 어울리든 안 어울리든 그분들의 꿈을 이뤄주는 거잖아. 일단 내가 일이라고 생각하면 할 자신 있어요. 음. 아 근데 진짜 얼마나 많이 남, 그러니까 이게 어느 정도로 많이 남았냐면 지금 남은 돈으로 비행기랑 호텔 다 잡아도 이박 삼일은 갔다 오고도 남을 돈이 남았어. 예산 많이 남았나요? 적게 남진 않았는데 근데 일단 안 쓰는 게 좀 크죠? 내가 뭐 쇼핑하는 게 아니고 무슨 막 가가지고 기념품 사온 것도 아니고 보통 여행 가면 막 한 끼 막 이만 원, 삼만 원 주고 먹는데 막 나 한 끼 오천 원짜리 먹었다고. 그나마 진짜 제일 많이 쓴 게 그거거든요. 마지막 날 메이드 카페랑 그 스튜디오? 그거 빼고는 뭐 거의 교통비가 대부분이었음. 아낀 걸 해야 되는 게 아니라 딱히 할 게 없었죠. <laughs> 아니 도쿄는 근데 이런 거 안 하면 난 갈 이유가 없다니까요? 이런 거라도 안 하면 난 갈 이유가 없음. 오히려 반대로 생각하면 누구나 쉽게 못하는 경험 아닐까? 이거 영상 올리잖아. 이거 영상 올리면 분명히 시청자 중에 조회수가 십만 명 나왔으면 한 오백 명 정도는 도쿄 여행 간다면 여기 간다? 여장 가려고. 대박이야! 감귤이 유튜브 보는 사람들, 어? 그런 사람들 개 많잖아. 생각보다 오히려 뻔뻔하게 가면은 더 덜 부끄러울 수도 있어요. 그냥 나 같은 애들이 이상한 거야. 누가 봐도 존나 밖에서 여장할 것 같은 애가 가가지고 어? 여장 안 한다고 부끄러워하면은 그게 더 이상해. 근데 이미 눈치 까지 않았을까? 직원분은? 음, 말은 그렇게 해놓고 사진 찍을 때 포즈 잘 잡네? 막 이러면서 <laughs> 영상 마음에 들었나요? 아, 이런 옷은 남자가 입으면 안 돼. 그리고 감귤이 같은 어? 듬직한 사람이 입으면 안 돼. 아, 나 고래고기 먹었어. 고래고기. 야, 고래고기 개맛없던데요? <laughs> 존나 비리던데 진짜. 오, 야, 진짜 약간 그 식감은 살짝 고기랑 생선의 사이거든? 그 생선에 존나 비린 게 남아있음. 얼마나 그렇게 별로 안 비싸서 칠천 원인가? 그것도 감귤이 궁금한 거 못 참았잖아. 음, 별로였습니다, 솔직히. twitter 올렸다고 왜 내렸냐고? 이 새끼 아주 그냥 여장에 맞때렸구만! 이럴까봐 제가 인과응보 아니냐고요? 맞때린 것 같다고요? 야! 유튜브 때문에도 유튜브 안 했으면 막 이런 스튜디오 안 갔을 거예요. 나도 시부야가지고 그냥 어? 시부야에서 인싸카페 갔지. 방송이랑 유튜브 때문입니다.